갑자기 찾아오는 김장증후군, 허리 지키는 방법은? 김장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김장철이 되면서 거실이나 베란다 바닥에 앉아 김장을 하는 주부들이 많아졌습니다. 적게는 수십 포기, 많게는 수백 포기를 한 번에 담다 보면 허리에 하중이 크게 전달되는데요. 단순히 김치를 양념하는 것뿐만 아니라 배추나 김치통을 옮기는 과정에서 허리에 있는 디스크에 강한 압박이 누적되면서 다양한 허리 질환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김장 이후 허리 통증과 뻐근함이 생긴다면 급성 허리 디스크나 요추염좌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앉았다 일어설 때, 허리를 구부리거나 필 때 통증과 뻐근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김장 후 허리 통증이 발생했다면 경우에 따라 며칠 휴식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때 초기에 병원에 방문한다면 약 복용이나 물리치료로 충분히 호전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골든타임을 놓치면 치료의 강도가 더욱 올라갈 수 있습니다. 척추 질환은 뼈와 신경의 복합적인 문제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이유로 뼈를 다루는 정형외과와 신경을 다루는 신경외과가 협진하는 연세바로척병원에 방문하신다면 보다 정확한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허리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김장 전후로 스트레칭하기, 무거운 김장 재료 나눠서 옮기기, 1시간마다 10분 정도 휴식하기 등 허리 부담을 줄여야 합니다. 척추 관절을 바로바로 척척, 연세바로척병원이었습니다.